이거는 아마 지금 진입하시는 분들은 얼추 다 아시는 걸 텐데, 원래는 표준 점수가 언어에 50점, 추리 50점이었죠. 평균 점수가. 그런데 앞으로는 언어 45점, 추리 60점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언어 평균, 추리 평균 맞으면 원래는 100점이었는데 이제는 105점이 되겠죠. 그래서 사실 작년 18학년도부터 추리 개수가 40개로 늘고 언어 개수가 30개로 줄었지만 이 표준 점수 자체가 똑같이 나왔기 때문에 사실 추리 논증이 강화됐다고 볼 수가 없었거든요. 따로 가중치를 두는 학교보다 그냥 그대로 반영하는 학교가 더 많았기 때문에. 근데 20학년도부터, 그러니까 여기 계신 분들이 시험 응시할 때부터는 이제 정말로 추리논증 영역의 가중치가 훨씬 더 높아졌다는 거죠. 되게 중요하겠죠, 추리논증이. 그리고 또 하나 아셔야 되는 거는 추가적으로 왜 흔히 뭐 학점 얼마에 LEET 얼마면 대략 어디 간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 데이터베이스가 좀 쌓여 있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런 거 할 때 항상 보정해서 생각하셔야 돼요. 이 시절에 110점이랑 이 시절에 110점이 다르다는 거죠. 누가 더 잘한 거예요? 얘가 더 잘한 거죠. 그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그러니까 예전 기준으로 뭐 GPA가 92에 뭐 LEET가 110이다. 이게 안정권이었다라고 한다면 20학년도 LEET부터는 얘를 조금 더 높게 생각하셔야 된다는 거죠. 진짜 조금이라도. 진짜 뭐 큰 차이는 아니겠지만 아주 조금이라도 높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정도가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넘어갈게요. 추리논증 문제인데요. 뭐 사실 예전 거는 굳이 아실 필요 없고, 아, 예전 거 아셔야 되는구나. 기출문제 풀어야 되니까. 그 35문제일 때는 110분이었거든요. 그리고 40문제 된 지금 125분인데요. 어차피 그 뭐 시험지 파본 검사하고 마킹하고 조금 이 심신의 안정을 달래는 시간 5분을 쓴다고 계산을 했을 때 어차피 한 문제당 쓸 수 있는 시간은 3분으로 동일합니다. 그래서 아, 추리논증은 문제당 평균 3분만 사용해야 되는구나 라는 점 기억하시면 되고요. 이게 내용 영역으로도 나뉠 수 있고 문항 유형으로도 나뉠 수 있는데, 요거는 아마 뒷페이지에서, 네, 이게 글씨가 좀 작죠? 알아보시겠나요? 표정을 보아하니 이거 잘 안 보이시는 것 같은데 얘가 뭐냐면 규범이에요. 법 내지는 규범 문항. 이 위에 거를 먼저 말씀드리는 게 낫겠네요. 글씨가 너무 작게 되어 있어서. 이 내용 영역 보면 논리, 수학, 인문, 사회, 과학기술, 규범으로 나와 있습니다. 법은 규범에 속합니다. 근데 그 규범이 더 넓은 범위니까 그냥 규범만 써놨고요. 내용은 이렇게 나뉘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공계 나온 애들은 여기서 좀 친숙함을 느낄 거고, 뭐 경제, 경영, 사회 이런 거 한 애들은 여기가 좀 익숙할 거고, 사회가 뭐 인문대 나오신 분들은 인문이 조금 익숙할 거고, 논리수학은 이제 철학과 내지는 이공계 애들이 조금 익숙할 거고, 뭐 그렇다는 거인데, 솔직히 내용 영역은 이 주로 사람들이 어려워하는 게 인문에서 철학 내지는 미학 쪽을 좀 어려워하고요. 그리고 과학기술은 이제 비이공계 분들이 좀 어려워하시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특히 여기서 많이 나오는 게 뭐냐면 그 생물 쪽이 많이 나와요. 생물 쪽이 진짜 많이 나오고, 그나마 그 다음으로 좀 많이 나온다 싶은 게 지구과학이나 뭐 천체, 우주 같은 거, 약간 그런 느낌. 지구과학이나 우주 같은 그런 내용들이 그 다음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게 조금 불편하시다 싶으면은 그냥 독서를 좀 하시면 도움이 되거든요. 근데 뭐 책을 되게 어렵게 막 읽으시라는 게 아니라, 저 같은 경우는 이 인문에서도 철학이랑 미학 쪽이 좀 어려워서 진중권 님이 쓴 그 미학 오디세이 1, 2, 3권을 좀 읽었어요. 그랬더니 뭐 그게 엄청 도움이 된 건 아니지만 어쨌든 제가 실전 시험에서 철학, 미학 그쪽 지문을 딱 만났을 때 조금 더 편하게 읽을 수 있고 거부감이 덜 드는 그런 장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만약에 그 문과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만약에 내가 과학기술이나 생물지하구조 쪽이 약하다 싶으시면은 그쪽에서 굉장히 유명한 교양서 수준, 전공도서 절대 보시면 안 돼요. 어려운 책 절대 보시지 말고 교양서 수준으로 책을 뭐 한 권 내지는 두 권 정도 고르셔서 그냥 가볍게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독서 얘기 나와서 하나 부언하자면, 책 읽을 때 막 속독하신다고 막 읽는 속도 빠르게 하는 연습하신다고 막 빨리 읽으시면 절대 안 돼요. 그거 지금 6개월간, 6개월도 아니죠. LEET는 4개월 남았죠. 속독은 4개월간 향상시킬 수 있는 능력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독서하시는 건 좋은데 독서할 때 막 빨리 읽어야지 막 이러고 막 이렇게 읽으시는 건 정말 의미 없고, 차라리 저는 천천히 읽는 게 낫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거는 사람마다 하는 말이 다를 수 있어요. 근데 <laughs> 저는 적어도 그렇게 생각해요. 차라리 천천히 음미하면서 문장 구조나 논리 구조 같은 거, 아, 이 필자는 어떻게 어떻게 설명하고 있구나, 이거를 음미하면서 읽는 게 차라리 낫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속독은 지금 와서 할 건 아니라고. 그리고 속독은 사실 연습하는 게 아니라 그냥 몇 년, 뭐 십몇 년간 독서를 꾸준히 해오면서 자연스럽게 읽는 속도가 빨라지는 거죠. 뭐 극단적으로 속도 그 막 유튜브 보면 이렇게 막 이렇게 넘기면서 읽는 거 있던데 그런 극단적인 속도 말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는 속독에 대해서는 그 문항 유형에 있어서 이제 추리 파트랑 논증 파트로 나뉘죠. 추리 파트, 논증 파트 나뉘는데 여기에서도 추리 파트에서 우리가 제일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언어 추리다. 규범 이해 및 적용이 포함되는 언어 추리 문제이다 라는 거예요. 다음 페이지로 다시 가서 보면은 일단 여기가 이제 내용으로 나누는 건데 내용으로 분류를 했을 때 이 제가 노란색을 해놓은 이유는 14문제가 나왔기 때문이거든요. 그러니까 40문제 중에 14문제가 규범, 법규범 그쪽 문제가 나왔어요. 내용적으로. 그리고 나머지는 6, 5, 8, 7 이래서 별로 그렇게 유의미한 차이는 아닙니다. 6, 5, 8, 7로 사실 대동소이하게 나왔는데 법이랑 규범 쪽 제시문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게 이게 법학사한테 유리하냐라고 했을 때 유리할 수는 있습니다. 유리할 수는 있는데 엄청 유리하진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법이 아니라 규범이 나오는 거거든요. 규범. 그러니까 문제 이따 풀면서 보면 될 텐데 이거 부분집합 관계로 보면 이렇죠. 법이 규범에 포함되죠. 그러니까 법이 아닌 규범도 있다는 얘기고요. 그 규범은 막말로 수학 공식일 수도 있고 과학 공식일 수도 있고 네, 되게 다양합니다. 근데 여하튼 법학사라고 엄청 유리할 것도 아니고 법 모르신다고 해서 엄청 불리할 것도 아니에요. 그냥 잘 읽고 잘 푸시면 되는 거고요. 어쨌든 법이랑 규범 내용이 되게 늘어났어요. 요번 올해에. 근데 그 전에도 규범이 많았어요. 35문제 기준일 때도 9, 9, 10, 10, 9 이렇게 나왔거든요. 항상 제일 많이 나왔던 게 법이랑 규범 문제였습니다. 그런데 지난 여름에 치러진 19학년도에서 굉장히 많이 늘어났고요. 그리고 이제 그 문제 유형, 문항 유형으로 봤을 때 언어 추리가 제일 중요하다고 말씀드리잖아요. 그리고 오피셜로 언어 추리 그리고 법 그 규정 이해 적용 문항을 늘린다고 오피셜로 광고를 해놨어요. 이 출제진이라기보단 출제기관에서 딱 그걸 강조하자마자 갑자기 18학년도에 35문제 중에 20문제가 언어 추리 문제였고요. 그리고 19학년도에서 40문제 중에 20문제가 언어 추리 문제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2년 연속으로 절반 내지는 절반 이상이 언어 추리 문제로 출제가 됐어요. 그럼 뭐가 줄어들었느냐? 수리추리 논증 분석 영역 감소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더 중요한 건 수리추리 문제가 줄어들었다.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논증 분석은 왜 별로 안 중요하냐면 이 문제 유형 자체가 되게 다르지는 않아요. 어차피 논증 분석을 해야 논쟁 및 반론 뭐지? 논쟁 및 반론을 하거나 뭐 평가 및 문제 해결을 할 수 있어서 이 논쟁 분석 영역 감소는 크게 의미가 있다고 보긴 좀 어려운데 수리추리 영역이 굉장히 줄어들고 있거든요. 수리추리 문제 최근 4년 동안 딱 두 번 출제됐어요. 두 문제. 그 전에 막 7문제 나오고 3문제 나오고 이랬었는데 지난 최근 4년 동안은 16학년도에 1개, 17, 18학년도에 0문제, 19학년도에 1문제 나왔고요. 그 난이도도 옛날에는 수리추리 문제가 좀 어렵게 나왔었는데 최근에는 나오더라도 문제가 난이도가 높지가 않게 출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수리추리가 사실 그 수학에서 손 뗀 지 오래되신 분들은 좀 어렵게 느껴지실 수 있는데 뭐 걱정하실 이유가 별로 없다는 거. 수리추리 좀 너무 지저분하다 싶으면은 이제 그 열심히 하시긴 하셔야겠지만 약간 편하게 마음을 먹으셔도 될 것 같아요. 제일 중요한 거는 언어 추리 문제이다. 언어 추리 문제가 엄청나게 늘어난 게 제일 중요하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하나 다행인 게 뭐냐면, 뭐 다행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저뿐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이 문학 유형 측면으로 볼 때요. 사실 이 내용 영역은 본인 학부 전공이 뭐냐에 따라서 조금 갈라지는 건데 이 문학 유형은 솔직히 개인차가 없다고 말하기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솔직하게 개인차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근데 거기에서 논증 파트, 그 전에 우리가 LEET가 언어 이해가 있고 추리 논증이 있잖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많은 사람들이 보통 생각하기를 우리가 공부를 하고 연습을 하고 훈련을 해서 성적을 조금 높일 수 있을 만한 여지가 언어 이해보다 추리 논증에 더 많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언어는 조금 그 기본적인 독해력, 독해 속도가 되게 중요하고 약간 논리적으로 설명하기 좀 어려운 그런 감각이 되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언어는 조금 연습 훈련으로 높이는 게 추리에 비해서 더 어렵다고 생각을 해요. 안 된다는 아니고요. 추리에 비해선 조금 어렵다고 생각을 하고 언어보다는 추리가 연습이나 훈련을 통해서 실력을 향상시킬 여지가 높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 안에서도 추리랑 논증으로 나뉘는데 사실 논증이 조금 더 언어 이해에 가깝거든요. 조금 더 언어 이해스러운 게 논증이라서 저 논증은 그러니까 논증보다 추리가 차라리 우리가 연습하고 훈련함으로써 실력을 향상시키기 조금 더 수월하다는 점을 말씀드리고요. 이 추리 안에서도 언어 추리가 제일 할만하거든요. 언어 추리가. 사실 이 모형 추리만 해도 그 모형 추리는 보통 어떤 문제가 많냐면 남이 설명해주면 알겠어. 아, 저렇게 푸는 거구나. 이해된다. 아, 논리적으로 완벽하네. 이해는 되는데 근데 이걸 어떻게 생각해내지? 이 생각이 드는 경우가 꽤 있어요. 모형 추리는. 그게 어려운 거고. 근데 언어 추리, 이 규범 이해 및 적용은 정말 제시문 잘 읽고 요건, 효과 누락 안 시키고 적용시키면 다 풀 수 있는 거거든요. 물론 시간이 부족하겠죠. 이 적성시험의 특성상 시간이 부족할 텐데 어쨌든 제대로 독해하고 거기에 나오는 그 표현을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일 것인지 연습하고 그거를 적용하는 연습하면은 그나마 좀 실력을 향상시킬 여지가 가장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언어 추리 문제가. 그래서 열심히 할 사람들한테는 잘 된 일이에요. 언어 추리 문제가 늘어나고 있는 게 열심히 하실 분들한테는 잘 된 거고요. 그리고 언어 비중이 줄고 추리논증 비중이 높아진 것도 이제 열심히 대비할 사람들한테는 조금 잘 된 얘기고요.